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안녕하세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오늘 저희 집 베란다에 오셨는데요. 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뭐 이것도 여러분들 정말 많이 보셨을 베란다인데요. 저희 베란다는 크지가 않아요. 제가 여기부터 보여요? <laughs> 여기부터 걸어오면 굉장히, 예. 전 진짜 베란다가 크면 여기다가 식탁도 갖다 놓고 여기서 정원에서 밥 먹는 듯한 느낌도 가져보고 싶고, 그래서 여기다 소파도 놓은 적 있어요. 비 오는 거 보려고. 근데 이제 결국은 이렇게 제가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미니 정원 같은, 네, 그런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베란다 정원 가꾸기 다시 시작했어요. 재작년에 아빠랑 여기서 온갖 채소를 다 심었다가 다 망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그 이후로 이제 다시 이렇게 활기를 띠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 집에도 베란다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요즘에 이렇게 베란다를 다 터가지고 이제 좀 넓게 거실을 또 방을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우리 집엔 베란다가 없어서 이런 공간을 마련하기가 어려워요 하실 수도 있겠지만, 특히 이렇게 햇살만 들어온다면 뭐 여기가 베란다 아니더라도 상관없죠. 이런 테이블, 저는 약간 이런 철제랑 이런 고재가 같이 어우러진 이런 선반을 구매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아니더라도 뭐 네모나고 그런 뭐 콘솔? 네, 그런 데다가 뭐 아니면 안 쓰는 그런 책상이나, 근데 여기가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면 그러겠죠? 이 깊이가 한 뭐 40cm? 50cm만 돼도 충분히 이런 작은 미니 화분들을 올려놓으시면 이곳이 그냥 실내 식물원 같이 약간 그런 미니 정원으로 꾸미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봄이면 아무래도 이런 봄꽃들이 집안 분위기를 너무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희는 남향이 아니에요. 남향이면 정말 여기서 딸기도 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딸기도. <laughs> 근데 여기가 이제 오후부터 빛이 들어오는 약간 서향? 이렇게 빛이 많이 들어오지만 열매 맺기는 힘든 그런 햇볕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시는 곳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잘 찾아보시면 그냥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약간 이 고사리과의 이런 화초 애들은 반그늘, 거의 햇볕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런 아이들을 키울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양재, 화해 꽃시장에 가시면은 그 화초 파시는 분들한테 많이 여쭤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선반이 좀 저 안쪽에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못 봤었는데 우리 집에 있는 안 쓰는 화분들이 여기 많이 있네요. 화분, 화분 받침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놔두니까 여기가 약간 야외 마당 같은 분위기. 약간 저는 꿈이 그냥 주택에서 살고 싶은 꿈이 크다 보니까 이런 뭐 빌라나 아파트 이런 실내 인테리어도 약간 야외 같은 느낌이 들게 하는 게 저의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봄꽃을 좀 들여왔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것들도 있고 꽃들은 이제 우리 집은 남향이 아니니까 여기서 오래 살기는 힘들어요. 그래도 생화를 사는 것보다 이렇게 화초들 가격들이 굉장히 제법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꽃을 갖다 놓으면 그래도 뭐 한 달은 너끈히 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저희는 여기 베란다가 조금 그래도 긴 편이라서 뭐 이런 것도 갖다 놓고 여기 동그란 테이블도 갖다 놓고 티 테이블, 사이드 테이블, 그리고 뭐 이런 꽃 꽂는 것도 갖다 놓고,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 보셨어요? 이거 양재에 가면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이런 걸 어떻게 꽂는지 알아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자, 여기 이런 야외용 의자잖아요. 이렇게 걸어서 여기다가도, 얘는 안 들어가겠구나. <laughs> 너무 크네. 뭐 어쨌든 뭐 이렇게도 놓을 수 있고, 네, 이렇게도 놓으면 아주 예쁜 아젤리아도 여기로 가져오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놔도 이게 이곳도 미니 정원이라고 <laughs> 우길다면 우길 수 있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어디 정말 뭐 공간이 크게 있어야 하나 이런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양한 도구들을, 얘도 화분이죠, 화분. 네, 이런 걸 가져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는 이렇게 행잉할 수 있도록 아무데나 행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그럼 이제 꽃을 하나씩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요새 꽃시장 갔더니 가장 많이 나와 있는 게 베고니아. 얘는 약간 레몬, 어머, 이게 똑같은 <laughs> 색이구나. 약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얘네도 색깔이 제라늄만큼 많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들여온 오렌지 자스민. 오렌지 자스민. 얘는 꽃이 피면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네는 그래도 햇볕을 좀 좋아하고 꽃을 피우려면 해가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분갈이를 안 했죠? 집에 이런 바구니가 있어서 여기다 그냥 딱 걸쳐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뭐 의자나 스툴이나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같이 갖다 놓으셔도 네, 이렇게 좀 어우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하얀색 꽃인데 프랑스에 갔더니 이 꽃 색깔별로 진짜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시들면 이 꽃을 이렇게 따주면 돼요. 얘는 아주 하얀색인데 약간 많이 없다고는 하던데 시클라멘트라고 해서 얘네도 핑크, 빨강, 노랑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 꽃 같지 않죠, 어떻게 보면.
약간 나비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새 같기도 하고 시클라멘트 한번 여러분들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렌지 자스민도 알려드렸고, 이런 거 보셨어요 여러분? 향 카네이션입니다. 향 카네이션. 카네이션에서 오, 향이 너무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얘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보셨던 거랑 다른 꽃잎 같죠? 카네이션이 예쁘죠? 아주 미니예요. 핑크. 얘도 예쁘고, 아, 그 다음에 얘는 메리골드라는 네, 그런 꽃인데요. 요새 얘가 되게 좋아졌어요. 내가 아는 사람이 이거 또 차를 해요. 근데 이게 얘야. 똑같은 색이죠? 이 메리골드는 염색 원료로도 사용해요. 천에다가. 네, 그리고 이렇게 차로 말려가지고 덮어가지고, 이렇게 메리골드를 말려가지고 지인분께서 향기 소반이라는 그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 물에다 넣고 마실 때도 좋지만 너무 색깔이 예뻐요. 이거 뜯어서 보여줘야 되는데 똑같은 색이에요. 완전 생주황. 그래서 그때부터 이 메리골드가 더 마음에 들게 됐고, 또 애니메이션에서도 이 꽃이 만발하게 피어있는 그런 꽃이 나왔었는데, 맞아, 이 향이구나. 여러분 보셨죠? 그리고 아젤리아는 제가 얼마 전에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서, 네, 약간 장미 같은, 장미는 아닌데 아젤리아. 아, 그리고 제가 치자를 가져왔죠. 치자. 아직 하나도 안 피었는데, 치자꽃 진짜 향기가 너무 좋지 않아요? 하얀색 꽃에. 아, 이거 피면 진짜 좋을 텐데 얘 이대로 두면 안 되지. 얘를 어디다 넣어야겠다. 퍼펙트네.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놓으면 좀 더 예뻐졌나요? 네, 햇볕을 많이 봐야 되는데 이 치자꽃이 피려면. 네, 너무 꽃이 예쁘고 향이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향이 많이 나는 장미. 어머, 너무 예쁘다. 얘 좀 봐요. 완전 너무 예쁜 색이 됐네요. 아, 내가 또 가까이 왔구나. <laughs> 네, 장미. 미니 장미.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라고요. 얘네인데요. 약간 하늘하늘하니 햇볕을 집에 와서 좀 봤더니 많이 컸어요. 벌써. 데려온 지 한 일주일 정도뿐이 안 된 것 같은데. 그리고 바람이 솔솔 들어오는 창가에 두면 정말 예쁜 애들이에요. 약간 침대 옆에 사이드 테이블 창문가에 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얘가 아스파라거스고요. 그 다음에 라넌큘러스가 있거든요.
아, 얘는 근데 언제 나오겠어요? <laughs> 이 안에 아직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나오면 진짜 예쁘겠죠? 참 신비로운 것 같아요, 식물은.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나 진짜 예쁘죠? 라넌큘러스는 오래가죠. 그 다음에 얘는 스파티필름 깐데 얘네도 되게 예뻐요. 보랏빛하고 약간 화이트하고 그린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얘가 우리가 꽃 이름 외우기가 어려워요, 이제. 얘 구근인데 구근으로 이렇게 양파처럼 된 애들은 물 안에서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흙을 다 털어낸 다음에 그 대신 이 구근에다가는 물이 묻으면 안 되고요. 이 잔뿌리들만 물에 닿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글라스로 된 화분을 구입하시면 얘네가 거의 안 핀 채로 왔는데 이렇게 다 펴가지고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진짜. 이름을 알면 좋겠지만 뭐 이런 과는 히아신스나 뭐 구근과, 어쨌든 여러분 아시죠? 구근과. <laughs> 네, 밑에 양파같이 생긴 애들은 털고 잔뿌리를 물에 넣으면 이렇게 잘 핀다는 사실. 얘 향이 되게 좋았는데 지금도 향 난다. 너무 예뻐. 너무 귀엽죠? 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화이트 장미. 야, 진짜 어디 영국에 <laughs> 아니 우리나라도 좋은데 왜 이렇게 해외 이름을 내는 거예요? 우리나라 철쭉, 뭐 찔레꽃 이런 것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장미도 한 다발 가지고 왔습니다. 얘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하얀 색깔 꽃을 좋아해요. 오늘 햇살이 너무 좋아서.
꽃도 선배님만의 스타일이 있는.
아, 고르는데 강수지 스타일이겠지만 제가 주로 화이트 꽃을 <laughs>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엔 핑크랑 약간 오렌지를 들여왔어요. 제가 오렌지는 옷을 안 좋아해요. 근데 꽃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런 거, 네, 이런 것도 여러분들 많이 구하실 수 있잖아요. 약간 행잉 해놓는 거. 여기 행잉, 저기 행잉 플라워, 저렇게 호약과를 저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되고. 어쨌든 그냥 집안에 봄이니까 뭐 하나라도 한 개라도 들여놓으시면 네, 봄 분위기를 더 만끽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빨리 끝나고 이제 물 좀 줘야겠는데, 아, 대낮에는 물을 안 주는 거죠, <laughs> 원래. 자, 그러면 오늘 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이렇게 또 방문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정말 소소한 거죠. 뭐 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몇만 원이면 네, 이렇게 집안에 화사한 꽃들을 데려다 놓고 기분 전환도 할 수 있고 봄 분위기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꽃시장에, 맨날 꽃시장에 놀러 가라는 말 하는 것 같아 내가. <laughs> 그쵸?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집안도 네, 이렇게 좀 화사하게 네, 꾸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메리골드.